여러분 고맙습니다.
태백식육점이 100년 이상 연속 성장하여 태백의 대표 명소로 자리매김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
자, 표정도 다 그대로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화이팅!
자, 이거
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아, 그래도
별로 잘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칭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들이 건강이 허락하는 날 최선을 다해 갖고 유익을 끼치는 그런 업소가 되기를 다짐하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이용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백년가게로 선정한 이곳 조선업 갈비는 대표님이 국가지정 도축장에서 도축된 한우만을 공급받아 100% 한우, 정직한 재료, 한결같은 맛의 철학으로 35년 동안 운영을 해오고 계신 곳으로 갈비 대표자 최경수. 이 업체는 백년가게 육성사업에 의해 선정된 가게임을 확인합니다. 2019년 9월 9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박영선.
화이팅!
주차할 공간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나마 늦었지만 다행이다. 첫 관문을 쫙 소주 참이슬.
역사를 따지는 게 아니고 이제 2대째 하고 있고 또 머지않아서 3대로 이어질 것 같고 이렇게 말 그대로 100년이 이어질 것 같은 가게로서 선정돼서 저희로서는 또 자긍심이 상당합니다. 또 그리고 앞으로 100년 이상이 될 수 있는 가게로 처음에 저희가 모토로 잡았던 양심을 지키고 앞으로도 더 좋은 음식 또 친절한 서비스로 100년이 이어갈 수 있는 가게로 또 운영할 예정입니다. 한 말씀 하세요.
예, 모든 게 앞으로 우리가 나가는 데는 3대고 4대고 뭐 그걸 나눌 게 아니고 영원히 내가 없더라도 이 가게는 운영이 될 겁니다. 예. 그리고 모두 여러분들이 그래 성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